정부는 추석 연휴에도 한미 무역협상 타결을 위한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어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과 회담한 데 이어 오늘은 대통령실이 김용범 정책실장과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공동으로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강경화 신임 주미대사도 워싱턴에 도착해 무역과 비자 협상 지원에 나섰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재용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전직 장관에서 대사로 복귀한 강경화 신임 주미대사는 워싱턴 입성 첫 임무로 무역과 비자 협상 지원을 꼽았습니다. 무역 문제는 산업부와 통상본부장이 직접 협상하고 있지만 자신도 적극 뛸 거라고 했습니다.
저뿐 아니라 공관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한미 간의 문제들이 잘 풀릴 수 있도록 최대한
특히 통화스와프 요청은 우리가 이미 제안을 던졌는데 미국의 반응이 접수됐다는 얘기는 못 들었다며 일단 기다릴 거라고 밝혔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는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위한 최소 조건이라 절대 포기할 수 없는 문제라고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또 우리 돈 사백구십이조 원에 달하는 투자금을 안전장치도 없이 건네는 건 상상할 수 없다며 사실상 배수진임을 시사했습니다. 비자 문제는 지속 가능하고 신뢰할 만한 운영이란 표현을 쓰며 충분한 개선을 강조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그리고 우리 기업인들이 신뢰할 만한 그런 비자 운영이 자리를 잡도록.
최근 미국 측이 비원 비자와 이스타로 공장 설비 지원 업무가 가능하다고 언급했지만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는 걸 분명히 한 동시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포 같은 신규 비자 도입을 적극 요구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정부 관계자는 시월 안에 이 차 회의를 열어 당장 가능한 대책부터 구체화하는 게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게 트럼프 대통령의 집요한 미국 우선주의를 감안하면 쉽지 않지만 강 대사는 경험을 언급하며 노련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말의 스타일이나 관심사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그때 파악을 한 바 있고. 또.
여건이 녹록치 않은 북미 대화에 대해선 이재명 대통령도 조건 없는 대화를 지지한다고 한 만큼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또 미국과 긴밀히 협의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강경화 대사는 주미대사관의 외교력 강화도 예고했습니다. 우리 대외 정책을 더 공격적으로 전파해 이해도와 지지도를 높이겠다는 신호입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재용입니다.
북한이 무기 전시회를 열고 극초음속 미사일 등 신형 무기들을 대거 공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한국 영토의 안전을 언급하면서 중요 표적들의 특수 자산을 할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공개적인 자리에서 노골적으로 한국을 위협한 건데요. 어떻게 봐야 할지 양소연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신형 무기가 대거 공개된 북한 무장 장비 전시회 국방발전 이천이십오 개막식. 화성 십일 마라고 적힌 미사일이 눈에 띕니다. 한미 대공 방어망을 피할 수 있는 극초음속 탄두를 장착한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입니다. 연설에 나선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군사 현대화, 고도화의 결실이라며 과시했습니다.
현대전의 변화 양상에 능동적으로 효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무장 장비들이 새로 개발되거나 개량되고
김 위원장은 대뜸 한미 핵동맹을 언급하며 북한의 심각한 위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더니 북한이 이에 대해 분명한 조치들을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지역의 미군 무력 증강에 상응하게 북한의 특수 자산을 중요 관심 표적들에 할당했단 겁니다. 이어 한국과 미국을 적들이라고 표현하며 한국 영토가 결코 안전한 곳이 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은 스스로 판단할 몫이라고 위협했습니다. 한국 내 미군 기지 등 주요 시설이 공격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노골적으로 경고한 겁니다.
위험한 무력 증강 행위를 계속 강행한다면 해당한 군사기술적 조치 실행에로 더욱더 밀게 될 것이라고.
김 위원장은 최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핵보유국 지위 인정을 전제로 한 북미 대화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김 위원장이 극초음속 단거리 탄도미사일 공개와 함께 직접 한국 영토를 언급하고 나선 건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하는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대미 협상력을 높이고 국제사회에 핵 보유국 지위를 공고히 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핵 보유국 인정 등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부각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는 거고.